안녕하세요, 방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 베트남 결혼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유, 즉 스무 살 정도의 나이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결혼이 가능한 이유를 알아야 이 베트남 결혼이 문제없이 잘 흘러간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항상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그들이 원하는 걸 왜 우리가 알아야 하는지, 또 그들이 원하는 걸 왜 채워줘야 하는지, 그렇게까지 하면서 이 결혼을 왜 하는 거야 라고 반대편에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생각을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이고 어찌 보면 합리적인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자, 우리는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이 결혼을 하려고 할까요? 또 그들은 말도 잘 통하고 젊은 같은 나이 또래의 남자들을 뒤로하고 왜 스무 살, 스물다섯 살 많은 한국 남자와 결혼을 하는 걸까요? 여기서 단순히 돈 때문이지 라고 바로 대답하시는 분들은 단순하긴 하지만 차라리 이 결혼을 지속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 한 가지라도 정확히 알고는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것만으로도 결혼이 가능할 수는 있죠. 하지만 그 경제적인 이유 단 한 가지만으로 이 결혼이 가능한 이유를 설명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진행을 하다 보면 베트남 신부들 정말로 가난한 집들만 결혼하는 건 아닙니다. 물론 대다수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 나라에서 살면서도 충분히 남의 도움 없이 살만한 집들도 의외로 많이 이 한국 결혼을 합니다. 예전에 제가 결혼 진행해 드렸던 신랑 한 분은 베트남 전통 결혼식 날 장모님이 신랑 순금 반지와 팔찌 그리고 시계를 선물로 해주시더라고요. 그 당시에 저희 결혼식 지참금이 삼백만 원 정도였는데 그 돈 다 돌려받은 거죠. 지금도 일 년에 한 번씩 베트남에 와서 한 달씩 극진한 대접을 받으며 놀다가 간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돈 때문이지 라는 답 하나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또 뭐가 있을까요? 뭐가 그들을 이 한국으로 오게 하는 걸까요? 정확한 답은 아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베트남 여성들과 결혼을 하면서 그들에게 보여줬던 우리의 이미지 아닐까 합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가 안 좋은 모습들만 보여줬다면 그들은 절대 우리에게 딸을 주지 않을 겁니다. 아무리 경제적으로 어렵다 하더라도 말입니다. 물론 베트남 사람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대하는 신랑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진행 중에 혹은 신부가 한국에 들어가기 전에 대부분 깨집니다. 그들이 먼저 그만하자고 신랑을 놔버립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신랑님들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분은 정말로 점잖고 신부 사랑할 줄 알고 장인 장모님과 비슷한 나이임에도 웃 어른으로 깍듯하게 대하는 일반적인 성품을 가진 좋은 분들이에요. 그들도 아는 겁니다. 한국 사람들 예의 있고 성실하고 착하다는 걸요.
지금 저 끝에 있는 열 명 중 그 한두 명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을 제외한 나머지 여덟, 아홉 명의 평범한 한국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는 베트남 분들에게 좋은 이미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한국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내 딸을 스무 살, 스물다섯 살 차이 나는 남자와 결혼을 시키는 것은 아마 가슴 아픈 일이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다르게 설명할 길이 없어요. 자, 반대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반적인 업체에서 진행을 하며 소개해주는 신부들은 문신이 있거나 누가 봐도 사치스럽거나 다른 의심 가는 정황이 있는 여성들은 걸러서 소개를 하지요. 그렇게 걸러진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여성들이라고 생각되는 신부들이 결혼을 하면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은 괜찮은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서 괜찮다는 거는 진행 중에 별 특별한 문제 일으키지 않고 결혼 진행이 되는 신부들을 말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업체분들 아실 거예요. 열 명의 결혼을 진행하면 파혼은 한 건 정도 나오죠. 그것도 신부의 문제로 파혼은 그보다도 적습니다. 이처럼 결혼을 해서 문제없이 잘 사는 신부들이 꾸준히 있기 때문에 이 베트남 결혼이 유지되고 또 우리는 이 결혼을 하려고 두드리고 있는 겁니다. 뉴스에 나올 만한 신부들, 안 좋은 행실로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신부들 사례도 물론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 열 명 중에 한두 명을 거르기 위해서 업체도 노력을 해야 되고 신랑도 좀 더 신중하고 꼼꼼히 알아보고 있는 거 아닐까 합니다. 이 베트남 결혼에서의 그들을 걸러내는 일이 가장 중요하기도 하지만 잘 풀리지도 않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베트남 사람들이 우리와 결혼하는 이유는 많을 겁니다. 베트남 남자보다는 한국 사람이 낫지, 베트남보다는 한국이 낫지, 적어도 한국 사람은 때리진 않잖아, 또 결혼하면 부모님 한국에 가서 일할 기회도 있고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들로 인해서 이 결혼이 되고 있을 겁니다. 오늘은 이 결혼이 가능한 수없이 많은 이유들 중에서 한 가지 단순한 이유를 설명해 봤습니다.